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을 봉독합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께 속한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삶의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울은 단순히 신앙을 머리로 아는 것에 그치지 말고 복음으로 변화된 삶이 실제로 드러나도록 실천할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말과 교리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먼저 사랑을 언급하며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성도가 실천하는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나 형식적 행위가 아니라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순수한 사랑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또 악을 미워하고 선을 붙든 삶, 서로 존경하며 주님을 섬기는 일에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다하는 삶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나아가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고 환난 가운데 인내하며, 인내하며 기도에 항상 힘쓰는 삶을 살 것을 권면합니다. 또한 어려운 성도를 실제로 도우며 자신을 핍박하는 자를 위해 축복하는 것까지 포함하여 성도가 걸어야 할 영적 삶의 폭과 깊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울의 권면이 단순한 윤리적 가르침이나 인간적 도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한 성도가 마땅히 드려야 할 영적 예배의 모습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단순히 죄에서 벗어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며 사랑과 소망과 축복으로 살아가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성도가 걸어야 할 <coughs> 걸어야 할 길과 삶의 구체적 태도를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신앙이 진정으로 삶 속에서 나타나도록 결단하는 시간이 되도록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구 절의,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짧지만 우리의 신앙생활과 삶의 방향을 깊이 있게 보여주는 강력한 권면입니다. 바울은 먼저 우리에게 거짓 없는 사랑을 요구합니다. 성도가 실천해야 할 사-, 사랑은 단순히 감정이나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아가페 사랑, 곧 조건, 곧 조건 없고 완전하며 신적이고 영원한 사랑을 본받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인간적 계산이나 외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뜨거운 헌신이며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진실한 열망입니다. 흔히 우리는 기도, 찬양, 봉사와 같은 사랑의 표현을 하면서도 마음은 냉랭하거나 하나님과 멀리 떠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러한 외식적 사랑을 경계하며 진정한 사랑은 말과 행동을 넘어 마음의 중심에서 비롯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사랑은 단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만 국한되지 않고 우리의 형제자매와 이웃을 향한 사랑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마음속으로 미워하면서 겉으로만 웃거나 의무감 때문에 행동하는 사람은, 그런 사랑은 결코 진실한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의 사랑은 항상 솔직함과 진실함에서 나오는 순수한 헌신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 바울은 우리에게 악을 미워하라, 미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움은 사람이 아니라 죄와 악 그 자체에 대한 단호한 혐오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룩하게 구별된 존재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악을 통해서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악과 함께 하실 수 없으므로 우리도 악에 민감하고 반감을 가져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악을 보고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 죄와 불의, 악한 습관과 원리를 철저히 거부하고 버리는 삶을 말합니다. 성도는 세상의 악과 타협할 수 없으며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단순히 악을 미워하는 데 그치지 말고 선에 속하라고 말명합니다. 선에 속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성품을 따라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거룩함을 닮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삶 속에서 성, 성도의 진정한 거룩함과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완벽하게 사랑할 수는 없지만 진실함으로 사랑하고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악을 미워하며 또 선을 붙드는 삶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진, 진실한 사랑과 거룩한 분별력으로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기뻐하시고 풍성한 열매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부르심은 분명합니다. 가식 없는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며 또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도가 걸어, 걸어, 걸어가야 할 길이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임을 깨닫기 바랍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바울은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격려나 권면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삶의 방식과 영적 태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먼저 성도는 이 땅에서 단순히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장차 누리게 될 영원한 영광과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현재 삶이 끝이라고 여기지 않고 모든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성도의 삶에는 피할 수 없는 고통과 환난이 따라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기 위한 훈련일 수도 있고 사단이 우리를 삼키기 위해 노리는 시험과 계교, 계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이러한 어려움 앞에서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환난을 견뎌내는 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능력과 힘은 결코 인간적인 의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 주님께 공급받는 새 힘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위로 또 새 힘을 덧입고 절망과 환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혼자 두지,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날개를 단 독수리처럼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힘을 받아 누리도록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성도의 삶은 천국의 소망을 두고 그 소망으로 현재의 고통과 환난을 당당히 견디며 기도를 통해 날마다 새 힘을 공급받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오직 천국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 이 땅의 어려움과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늘 덧입기 위해 날마다 끊임없이 기도에 힘쓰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에서 바울은 너희를 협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도덕적 권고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삶에 있어 사랑의 폭과 깊이를 확장하는 놀라운 교훈입니다. 앞서 바울은 삼 절에서 십, 어, 앞서 바울은 형제 사랑과 공동체 안에서 그 공동체 안에서의 사랑을 강조하였지만 이제 바울은 그 사랑이 원수에게까지 나아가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 인간적인 본성으로는 자신을 핍박하거나 해치는 자를 사랑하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흔히 원수를 미워하고 그들에게 마땅한 벌이 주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자연스러운 심리이며 얼굴, 얼굴조차 도, 돌려버리는 것이 정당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인간적 본성을 넘어서는 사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권면은 바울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깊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범한 죄, 심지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인이라고, 죄인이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원수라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은혜로 구원하여 자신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이 놀라운 용서와 사랑을 깨달은 성도라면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본받아 원수에게까지 사랑을 확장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형제와 친한 이웃에게만 머무르면, 머무르면 안 되고 오히려 우리의 한계를 넘어 원수까지 사랑하며 축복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해주는 자만 사랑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무조건적인 사랑을 기억하면서 마음, 그것을 마음 깊이 새긴다면 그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원수에게도 웃음과 축복을 베풀 수 있는 능력과 결단을 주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본받아서 형제와 이웃을 넘어 원수에게까지 나아가는 그런 거룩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을 받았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단순한 개인적 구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믿음의 분량에 따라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는 결코 우리의 개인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의 유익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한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성도와 비교하며 자신을 높이려는 그런 높이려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서로를 격려하고 다른 지체의 은사를 존중하며 높여줄 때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공동체는 더욱 강건해지고 우리 자신 또한 진정한 겸손과 영광을 경험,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은사는 결코 교만이나 자기 영광을 위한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교회를 세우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과 사랑을 드러내는 거룩한 목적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거짓 없는 사랑, 소망 속의 기쁨과 환난 중에 인내, 또 원수까지 사랑하며 축복하는 삶, 그 모든 것은 <coughs> 모두 이 한 가지 목표로 모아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세우며 믿음으로 섬길 때 교회는 살아있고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며 우리의 삶은 참된 의미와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받은 은사를 자기 중심적 욕심이 아니라 교회와 하나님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며 서로를 세우고 소망 속에서 기뻐하며 또 환난 속에서 인내하며 원수에게까지 사랑과 축복을 베푸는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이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우시고 세상을 향한 당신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은혜를 나누며 사랑과 겸손과 섬김으로 살아가는 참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오늘 하루도 날마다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가는 강하고 담대한 성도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저희에게 주신 말씀을 또 저희에게 보여주신 참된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머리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저희들의 삶 속에서 사랑과 소망과 축복으로 살아가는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로 하여금 거짓 없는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마음속 악을 미워하며 선을 붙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서로를 존경하며 겸손히 섬기는 공동체 안에서 힘쓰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도 굴하지 않고 인내하며 기도, 기도에 항상 힘쓰는 삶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어려운 성도와 힘든 이웃을 실제로 돕고 우리를 핍박하는 자에게까지 축복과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되게 하시고 저희의 각자의 은사와 재능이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 순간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